네, 조 변호사입니다. 오전에 잠깐 여의도에 왔다가 이제 돌아가는 길입니다. 사무실로요. 요즘 뭐 저희 사무실이 하는 일 중에 상당수가 M&A 관련된 일입니다. 이쪽 일을 하시는 몇 분들을 좀 알게 돼 가지고 기업 인수합병 관련된 이런 일들은 일반적인 소송 업무랑은 좀 달라서 좀 종합적인 전략도 필요하고, 그러니까 소송과 자문이 막 아주 기민하게 막 돌아가죠. 그래서 좀 정신이 없는데 그래도 오늘 그래도 협상이 어느 정도 좀 잘 마무리되고 다시 사무실로 들어갑니다. 요즘 제가 뭐 그 들뢰즈의 차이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드리는데, 그 얘기를 하다 보니까 문득 그 장자 소요유 편에 나오는 불균수 지약이라고 하는 그 약이 내용이 생각이 나서 한번 공유를 해볼게요. 그게 이런 내용입니다. 이게 뭐 춘추전국시대 얘기겠죠. 춘추전국시대에 뭐 어느 이제 나라, 시골인데 추운 겨울이었어요. 어떤 이제 무사가 그 길을 가고 있었는데 그 추운 겨울에 개울가에서 아낙들이 빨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런데 그 추운 겨울에 그 빨래를 하면은 찬물에 손이 다 틀 거잖아요. 그런데도 전혀 뭐 별로 고통스러워하지 않고 찬물에 빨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신기해서 어떻게 그 빨래를 하고 있습니까? 라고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이거 자기 집에 대대로 내려온 일종의 비법이 있는데 그 비법인 이 약을 손에 바르고 빨래를 하면 손이 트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자기 집은 대대로 이 삭빨래질, 그러니까 겨울에 다른 사람 집에서 추워서 빨래를 못하는 그 빨래를 받아와서 돈 받고 빨래해주는 이 삭빨래질을 한 지금 대대 한 3대째 하고 있다. 이걸로 먹고 산다. 그 얘기를 한 거예요. 그 무사가 그걸 듣고 그 비법을 나한테 팔 수 없겠어. 그랬더니 그걸 왜 살려고 합니까? 우린 비싸서 안 됩니다. 뭐 얼마든 내가 주겠어. 아, 그럼 이건 우리 아버지랑 좀 얘기해 봐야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자기 가족 회의를 한 다음에 뭐 상당한 돈을 달라고 했겠죠. 그러자 그 무사가 그 돈을 주고 그 비법을 삽니다.
그 비법을 산 다음에 어디로 갔느냐? 오나라 왕에게 갔습니다. 오나라 왕에게 가서 자기를 소개하고, 자기는 일찍이 병법을 연구해서 제대로 자기의 뜻을 펼쳐보려고 한다. 그 얘기도 하면서 더더구나 자기는 비법을 하나 알고 있는데, 그 당시에 오나라는 월나라, 우리 뭐 5월 동주 하고 할 때 그 오나라와 월나라가 주로 많이 싸웠죠. 그래서 그 시대를 5월 춘추, 춘추 시대와 전국 시대의 중간에 별도로 5월 춘추라는 이름으로 요즘 또 시대 구분을 하기도 하던데요. 그 월나라랑 전쟁을 하고 있는 오나라였습니다. 그래서 걱정이 많았죠. 그런데 겨울에 수전, 물에서 싸울 때 이 그 병사들이 그 차가운 물에 이렇게 노출되니까 손이 막 트는 거예요. 피가 나고. 그런 고민이 있는 걸 잘 알고 있는 이 무사였기 때문에 왕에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이 약을 바르면, 이 비법을 바르면 겨울에도 수전을 늠름히 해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오나라 왕이 혹한 거죠. 이야, 이런 비법이 있단 말이지. 근데 물론 그런 그 비법은 자기가 장군이 되는 것과 패키지로 묶였겠죠. 그래서 결국 그 무사는 오나라 장군이 되고 그 비법을 써가지고 수전에서 월나라랑 싸워서 이기게 되고, 그래서 아주 뭐 부와 명예를 누렸다. 이 얘기가 장자 소요유편에 나오는데요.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교훈은 이런 겁니다. 이 똑같은 손틈 방지약, 그것을 이제 불균수지약이라고 하는데요. 손 트는 것을 방지하는 약은 똑같은데 누구는 그 약을 써서 3대째 삭발레질을 하는 그런 용도로만 썼는데 이 무사는 생각을 달리한 거죠. 그리고 이걸 가지고 결국은 엄청난 부와 명예를 얻었다. 이렇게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따라서 완전 그 차이를 보여준 거죠. 이제 이걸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 어떻게 좀 응용할 수 있을까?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그 강점, 장점, 에셋들이 있는데 이것을 제대로 활용하고 있지 못하는 거 아닌가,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겠죠. 예전에 어느 교육학자가 그 말씀을 하셨는데요. 달리기를 하면 무조건 만약에 100명을 달리기를 시키면 1등부터 100등까지 나오는 거죠. 그래서 너는 2등, 너는 3등, 너는 4등, 너는 10등, 너는 꼴찌 이렇게 되는데, 그거는 한 방향으로 달리기 시켰을 때 그런 것이고, 그게 아니고 만약에 동그란 원에서 각자 360도에 펴져진 방향으로 100명이 다른 방향으로 달리기 시작하면 아무도 꼴찌가 없는 거죠. 누구나 다 1등이 되는 겁니다.
그래서 중요한 것은 스피드가 아니고 direction, 방향이다. 특히 요즘처럼 아까 제가 들뢰즈 때 말씀드린 것처럼 위계 질서가 강조되기보다는 rhizome, 방사형으로 퍼지는, 그리고 무엇이 정답일지 알 수 없는 이런 시대에는 스피드보다는 어떤 방향성을 갖고 가는가가 더 중요할 것이고, 그러니까 똑같은 손틈 방지약인데 이것을 삭발레질에 쓸 거냐, 안 그러면 싸움을 하는데 쓸 거냐에 따라서 완전히 그 효용 가치가 달라졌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손틈 방지약을 만드는 것, 그것도 비법이겠지만 그 비법이 있냐 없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그 비법을 어떻게 어느 용도로 쓸 것이냐 라는 거, 그 쓰임새를 정하는 것도 참 중요하다. 그게 생각의 힘이 아니겠는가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내가 가진 것이 적다라고만 생각할 것이 아니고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이 방향을 잘못 잡고 헛되이 쓰고 있는 건 아닌가. 내 방향성을 조금 더 벼리고, 벼린다라고 하는 게 샤프하게 만드는 그런 고민은 할 필요가 없는지, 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현충원 앞이네요. 자, 사무실에 들어가 있습니다.